여러분 안녕하세요. 공진의 트레이딩입니다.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 가입 절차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비트겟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하고 KYC 실명 인증을 완료한 뒤 구글 OTP 보안 설정까지 순서대로 진행해 볼게요. 가장 먼저 비트겟 앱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사용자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아이폰 사용자는 앱스토어에 접속해 주세요. 검색창을 클릭한 뒤 비트겟을 입력합니다. 비트겟 공식 로고를 확인한 후 설치 버튼을 눌러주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를 클릭해주세요. 아이폰은 앱의 추적 금지 요청을 눌러주시고 가운데 있는 Get Started 버튼을 눌러 가입 절차를 시작합니다. 이메일 또는 휴대폰 번호 중 원하는 방법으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메일로 가입을 진행해 볼게요. 비트겟에서 사용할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 이어서 비밀번호를 설정합니다. 비밀번호는 8자 이상이어야 하며 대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각각 하나 이상 포함해야 합니다. 모두 입력하셨다면 Referral Code 입력란 오른쪽에 화살표를 클릭합니다. 코드란에 PBZE를 입력해 주세요. 대소문자 확인 꼭 해주세요. 이 코드는 수수료의 최대 70%까지 payback 받을 수 있는 혜택 코드로 현재 기준으로 가장 높은 할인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꼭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코드 입력이 번거로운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에서 비트겟 거래소 수수료 할인 링크를 클릭하시면 코드가 자동으로 입력되니 참고해주세요. 이제 아래쪽에 약관 동의 항목에 체크해주세요. 스크롤을 끝까지 내린 후 약관 동의 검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18세 이상입니다 항목도 체크해주세요. 이제 계정 생성 버튼을 눌러 가입을 완료하겠습니다. 다음 화면에서는 보안 인증을 위해 오른쪽 상단에 표시된 그림을 순서대로 클릭해주세요. 이후 OK 버튼을 눌러주시고 방금 입력한 이메일로 전송된 6자리 인증 코드를 확인한 뒤 입력합니다. 다음은 얼굴 인식 설정인데 저는 나중에를 클릭하겠습니다. 이제 계정 생성이 완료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인증이 완료되지 않았기 때문에 거래소의 모든 기능을 이용하실 수는 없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KYC 실명 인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Verify Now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카메라 접근 허용을 선택해 주세요. 다시 한번 Verify Now를 눌러주세요. 국가 항목에서 South Korea를 선택해 주세요. 다시 한번 아래쪽 화살표를 눌러 동일하게 South Korea를 선택합니다.
그 다음 인증에 사용할 신분증 종류를 선택합니다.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 중 편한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주민등록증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맨 아래에 Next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간단한 안내사항이 표시됩니다. 정부에서 발급한 손상되지 않은 원본 신분증을 정면으로 촬영해 주세요. 신분증이 준비되었으면 하단에 I am ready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신분증 앞면을 촬영하겠습니다. 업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두 가지 옵션이 표시됩니다. 위쪽에 Take Photo를 선택해 주세요. 하단 옵션을 선택할 경우 오류 시 24시간 대기해야 할 수 있습니다. 신분증을 카메라에 가까이 위치시킨 후 촬영 버튼을 눌러주세요. 촬영이 완료되면 Confirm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번에는 신분증 뒷면을 동일한 방식으로 촬영해주세요. 업로드, Take Photo, 촬영, Confirm 순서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제 하단의 Next 버튼을 눌러 얼굴 인증 단계로 넘어갑니다. 얼굴 촬영은 밝은 환경에서 모자, 안경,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상태로 진행해주세요. 준비가 되셨으면 Start 버튼을 클릭합니다. 미국을 제외한 국가를 선택한 후 계속 버튼을 누르세요. 화면 중앙에 원형 프레임에 얼굴을 맞춘 뒤 정면을 응시해주세요. 촬영이 자동으로 진행되며 결과는 보통 5분에서 10분 이내로 검토 완료됩니다. 인증 결과를 확인하려면 앱 초기 화면에서 왼쪽 상단 프로필 아이콘을 클릭한 후 Verification 상태가 Verified로 바뀌었는지 확인해주세요. 표시가 되어 있다면 KYC 실명 인증은 성공적으로 완료된 것입니다. 이제 구글 OTP 설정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같은 화면에서 프로필 항목을 클릭한 뒤 Security 탭을 선택해 주세요. 그중 구글 Authenticator를 클릭합니다. 이제 구글 OTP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해 주세요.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접속해 구글 OTP를 검색하고 설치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로그인하지 않고 사용을 선택해 주세요. 보안상 더 안전한 방법입니다. 중앙에 코드 추가 버튼 클릭, 설정키 입력 선택. 계정 이름은 비트겟으로 자유롭게 설정하시면 됩니다. 비트겟 앱으로 다시 이동해 Next 버튼을 누르면 16자리 OTP 설정키가 표시됩니다. 복사 버튼을 눌러 키를 복사한 후 다시 구글 OTP 앱으로 돌아가 키 입력란에 붙여넣기, 추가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제 OTP 코드가 생성되었습니다. 이 숫자는 1분마다 자동으로 갱신됩니다.
다시 비트겟 앱으로 돌아가서 생성된 OTP 6자리 숫자를 입력한 뒤 Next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어서 이메일 또는 휴대폰 번호, 인증 코드를 입력하면 설정이 완료됩니다. 정상적으로 완료되면 구글 Authenticator 항목 옆에 초록색 체크 표시가 나타납니다. 이제 비트겟 거래소에서 입금, 거래, 출금 등 모든 기능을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비트겟 거래소 가입 및 보안 설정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콘텐츠에서도 더욱 유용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